어, 뒤에 자전거입니다. 지나갔어요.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.
네. 심정을 말해보세요.
조금 좋아요, 지금.
엄청 조그만 자전거를 엄청 빨리 잘 가네요. 어린이, 인터뷰 좀 합시다.
네.
지금 기분이 어때요?
음, 좋습니다.
하고 싶은 말 있어요?
없어요.
없어요? 준비하라고 했는데 없어요?
웃기네요.
말씀해보세요.
강이 예뻐요.
네? 강이 예뻐요? 강이 예쁘긴 하네요.